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 해볼 미션 베이푸스 호 전투 이인데, 어, 요 미션 같은 경우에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사람들이 좀 어려워하는 그게 있는데 굉장히 쉬운 미션입니다. 베오울프, 그리고 카이사르, 그리고 뭐 아무나, 음, 롤랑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자, 일단은 적들의 이동력이 여기까지 닿고요. 그렇기 때문에 한 칸씩 물러나 주세요. 이렇게 한 칸씩만 물러나 주시고요. 넵스키는 이쪽으로 올려주시고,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얘들이 뛰어오거든요. 그러면은 넵스키로 통찰을 하나 주시고요. 그리고 요걸로 위에 놈을 때리면은 위에서 위에 놈 사기가 떨어지면 위에 지원군이 오고요. 아래 놈 때리, 사기가 떨어지면 아래에서 지원군이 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알렉시우스도, 그리고 이 친구도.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, 어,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 일단 방패, 방패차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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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아주시고 다음 턴 넘어가 주시고요. 아마 병력이 하나 갈릴 거예요. 네, 갈렸죠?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그래도 우리는 얘를 쳐야 돼요. 사기를 어떻게든 바닥으로 치게 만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친구도 사기를 바닥으로 치게 만들면은 사기가 바닥이 되면 이 친구들이 등장을 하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얘네들이 이제 양쪽에서 이제 병력이 지원이 오면은 후퇴를 하는데, 이 후퇴하는 거를 어떻게든 막으셔야 됩니다. 이쪽으로 넘어가면 무조건 이동력이 일이 되거든요. 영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막으셔야 돼요. 자, 뭐 프리드리고 뭐고 있는 대로 다 쏟아부으세요. 그러면 장기를 쓰시든 뭐 여기 빨리빨리 길 막아주시고요. 보야르 기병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. 알리드 치명일격.
그리고 장군의 제한이 거의 없는 미션입니다. 장군의 제한이 거의 없는 미션이기 때문에 그냥 무지성으로다가 뽑아주시면 되고요. 사기부터, 그리고 음, 쓸만한 애가 없네. 왜 사람이 없지? 이럴 때 필요한 게 에설프리스. 불도 한번 지펴주시고, 채워둬라, 여유만만, 불. 이게 눈밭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사기마저 떨어뜨려 주시고요. 자, 이제 후퇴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 후퇴를 막으셔야 됩니다. 자, 사기 바닥으로 치게 만들어 놓으시고 아무나 넣고, 보등이도 이쪽 막아주시고요. 이렇게 포위하시면 돼요. 이렇게 잡아주고 넘어가서 이렇게 완전 포위가 됐죠. 이렇게 되면 클리어한 거예요. 결국엔 이런 거 잘 이용만 하시면 충분히 깰 수 있는 미션이에요. 사기만 깎아주시고, 그리고 코끼리도 마찬가지 사기만. 너무 멋있죠? 자, 빠지는 부분 다시 한번 땜빵 땜질 해주시고, 코끼리는 사기 없는 놈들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길 막, 막아주시고, 결국에는 얘랑 얘의 사기를 빨리 떨어뜨리는 게 제일 중요한 관건이에요. 물론 칭기스칸이 있으면은 그냥 맞다이 쳐도 이깁니다.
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.